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낭 여행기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햐란입니다. 오늘은 제가 단, 제가 다낭에 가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아빠입니다. 잡지. 네, 그래서 호텔에 왔습니다. 이렇게 돈이 있습니다. 어? 이거 뭐지? 짜잔. 백이라고 적혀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바다에 왔습니다. 미케비치인가? 네, 어제는 그 바다에 왔거든요. 어, 지금 바다가 진짜 많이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바다가 엄청 많이, 제, 지금 제 그림자 보였을 겁니다. 진짜 많이 왔어요. 진짜 많이 치더라고요. 저기 카메라님이 있네요. 네, 카메라님한테 가서 질문해볼게요. 카메라님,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지금 침을 뱉으시네요. 아, 그럼 한마디 한 번만 해주시죠.
The was always so and apple and fish just the fish.
어때요? 어때요? 갑자기 영화에 빠지십니다. 네, 그래서 벽이! 저희 이런 맛으로 바다에 갑니다. 여러분들도 여기는 미케비치 바다고요. 여기, 여기에 재밌으면 추천해드립니다.
조금 이따가 먹어. 뜨겁다.
먹어볼래.
먹을래, 요즘? 뜨거워서.
아, 그거 봐요. 아, 이걸.
이건 오징어 칩이다 이거.
조금 이따가
과자 똑같다.
맛있어요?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진짜로.
뜨거워. 미안해, 미안해. 뜨거워? 조금 이따가 먹어. 뜨거우면.
괜찮아.
이, 이 고수가.
약간 이 깻잎이고 이건 깻잎이고.
이거 내 지금 먹고 있다.
응.
이거 먹고 있다, 지금.
약간 왜 그건 좀 그 맛 나는 거 있잖아. 화장품 맛 나는 거. 고수도 계속 먹으니까 괜찮던데요.
이건 안 그래 맵다.
어느 거?
이거, 이거.
칠리. 칠리 소스다.
어, 아니.
뭐.
오징어.
아, 그래?
응.
매워?
지금까지 햐란의 다낭 여행기를 보신 여러분 감사합니다.